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북한 관련해서 뭐가 자꾸 이렇게 화경이 보이신다고 며칠 전부터 저랑 이제 통화할 때 말씀하셨는데 제가 조금 뭐 이렇게 좀 경황이 없어서 자세히 말씀도 못 나눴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선생님한테 정확하게 좀 뭐가 보이시고 어떤 그게 선생님이 예감이 있으신지 네, 여쭤보려고 오늘요.
네, 네, 네. 나도 한국 국민이잖아요.
네,
할아버지를 모시고 이렇게 있고.
네,
근데 그냥 북한 막 얘기가 나와요.
네,
그러는데 나도 그 걱정이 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 번씩 들여다봤죠.
네,
그랬더니 밭을 갈아엎고 또 갈아엎고 또 갈아엎고 그런 게 보여서 할아버지한테 이게 뭐냐 그랬더니 그 김정은이가 밭을 갈아엎고 갈아엎고 나중엔 지가 갈아엎은 밭에 넘어진다.
네, 어,
그런데 그게 뭐냐 또 물었죠. 그랬더니 숙청을 했는데 아이들은 할 것 없이 아주 많은 사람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그게 밭을 갈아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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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엔 그 갈아엎은 밭에 자기가 이렇게 깨하는 거 뭐냐, 세상을 하직하는 거.
네, 네,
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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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있었는데 그냥 뭐 메밀꽃 핀 메밀이 어떻고 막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그 광장 있잖아요.
광장이요. 네,
예, 북한의 큰 사람들 모이는 광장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그냥 그러는데 꽃이 그렇게 만발 핀 상해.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돌아가시면 이렇게 생애가 있잖아요.
네, 예, 상이요.
그냥 상여.
네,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지금 가면 어제 오나 그런 게 자꾸 보이는 그 상해가 그렇게 그
네, 음, 네, 네,
꽃상여가 그렇게 보여요.
네,
관중들이 어마어마하고 그냥 울면서 그냥 막 그래요. 근데 무지개 다리가 그냥 쫙 내려왔는데 그냥 꽃상여가, 예, 꽃상여가 그냥 화려하게 보이고 사람들 관중이 막 그러더라고요.
네, 네, 꽃상여가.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이게 돌아가시는 거가 아닌가.
네, 네,
예, 그렇게 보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고 물었더니 항해가 나간다.
네, 네,
꽃상여다. 꽃상여가 큰 국모가 돌아가시면 막 우는 거 있잖아.
네,
수만 명이 그냥 땅을 치고 우는 형국이 그냥 곳곳에서 나오는 거야.
네,
광장에 그냥 막 꽃상여가 그냥 막 울부짖면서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아유 이게 뒤늦게나마 이 고민 저 고민 생각하다가 그냥 아유 그래 나도 이렇게 보이는 거가 뭐라고 말하라고 보여주겠지.
네,
그래서 피디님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아주 그냥 꽃상여가 너무 그러고 밭을 갈아엎었다 엎고 엎고 지가 자빠졌구나 갈아엎고 엎고 자빠졌구나. 그 어른들이 하는 말씀이야. 그 사람들 부모들이 그냥 왜 밭을 그렇게 많이 갈아엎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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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나오고.
네.
그래서 나는 그게 뭔가 그랬더니 사람을 너무 많이 숙청을 했구나.
음. 아, 갈아엎는다는 게 사람을 많이 숙청한 거예요.
죽였다.
아, 죽였다는 거.
그 집 그러니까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그러는 것 같아.
네, 네, 네.
근데 아버지보다 할아버지가 김일성이가 더 많이 그 말을 하는 것 같아.
아,
할아버지가 갈아엎지 마라 갈아엎지 마라 하는데 이 김정은은 그냥 계속 밭을 갈아엎었나 봐.
네,
그런데 갈아엎는 게 뭐냐. 갈아엎고 갈아엎고 갈아엎는 그 갈아엎는 밭대기에 네가 주저앉았구나 주저앉았구나 이러더라고.
네.
밭을 갈아엎다가 네가 그 밭에 주저앉았다 이래.
아, 네,
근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사람을 숙청을 한 거가.
네, 네.
그렇게 숙청을 했대. 그러니까는 많은 사람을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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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가 주저앉아서 앉은 격이야.
거기에 주저앉는 형국이에요. 그러면 어찌 보면은 누구한테 뭔가 해를 입은 걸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게 해석도 되나요, 선생님?
왜 내가 봤을 때는 아픈 거가 뭐가 있겠지만 아픈 거는 원래 뭐 누가 말하듯이 보면 벌써 병인을 환자 같잖아.
아, 아픈 거.
뚱뚱하고 누가 봐도 그거는 뭐 섬척동자도 그거는 저 사람은 뭐 뚱뚱하고 뭐 오만 병이 있다는 건 아는데 뭔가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조치를 빨리 못한 것 같아.
네, 네. 아,
내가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면 4명이라 그러더라고. 그 사람들이 손을 빨리 쓰는 의술이 부족한 건지
네, 네,
따라주질 못하는 건지 그냥 혹시 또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잘못되면 안 되잖아.
네, <laughs> 네,
그 밑에 부하들이. 근데 어쨌든 간에 뭔가가 그게 잘못했어.
네,
잘못됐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봤을 때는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 의술이 부족하든지 뭔가가 있는 거야.
네,
왜냐면 코로나도 뭔가가 조금 섞여 있고 자기 아픈 거에 대해서 뭔가 잘못해서 쓰러졌던지 무슨 문제가 있는 거지.
네,
그랬는데 지금은 봐서 거의 죽은 송장이나 다름없다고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그 꽃상여가 이렇게 보이겠죠?
네,
그리고 무지개다리가 오고 그 많은 관중들이 항우성이잖아.
네,
상해가 보이고 그러면은 윤달이 오래 꼈으니까 앞으로 3개월이냐.
네, 네.
상여가 그때 나가는 건지.
네.
상여는 보였어.
아, 꽃사.
꽃상여가. 북한은 어떻게 되겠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뭐 내가 봤을 때는
아, 그러면 그 큰 광장에서 뭐 통곡을 하는 거는 뭐 왜 북한 사람들 무슨 행사할 때 기뻐서도 많이 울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건 아니고 상여가 있고 보니까 통곡을 하는 거네요.
상여가 보인 앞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게 막 가슴이 답답한 거야.
음,
그게 자꾸 보여서. 그래서 피디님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래도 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말 한마디 하고 싶어서 이렇게 피디님한테 그냥 아버지가 그 집에 할아버지가 아버지보다 할아버지가 막 그냥 자기 밭을 갈아엎은데 자기가 주저앉아서 지금 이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소생하지 못하는 거지.
음, 네, 음, 네,
응, 지가 자기가 밭을 갈아엎었는데 사람을 살인을 했는 거야. 하다 하다 이제 지가 그 살인에 넘어진 거야.
음, 네.
그러니까 그 밭에 넘어졌대.
그 밭에 주저앉았다. 아야, 그렇게 된 거군요.
그러면은 남이 해석하게 달려 있겠지만 그 밭에 넘어졌다.
음,
근데 무지갯발이 이렇게 섰어.
네, 네,
그냥 꽃상여가 어마어마하게 커.
음,
근데 그냥 우리나라도 원래 걱정인데 남의 나라까지 북한도 이웃사촌이지만 <laughs> 왜 걱정을 해야 되는지 마음에 좀 여러 가지로 부담스럽고 걱정돼요.
네, <laughs> 네, 아,
네. 그래갖고 선생님한테 이렇게 털어놓고 얘기하고 싶어서.
네, 네. 그러니까 어제 밤에 전화 주셨는데 제가 새벽 3시 50분에 일이 끝나가지고 3시 50분에 선생님 전화 부재중 걸 확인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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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새벽에 전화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아침에 9시쯤 전화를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드렸던 건데 오늘 이런 거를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해주시려고 네, 하신 거네요.
네, 네, 네. 예. 왜냐면 막 여기에 기도를 하다 보면 막 이게 그래도 신령님은 북한이나 우리나라 다 한 신령님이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신령님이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주시는 걸 제자가 그냥 자꾸 이렇게 눌렀더니 나를 아프게 해갖고 오늘 아침에도 그냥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왔어.
네. 병원 다녀오셨다고.
왜냐면 뭐 자꾸 이걸 뭘 얘기해 주는데 이거 배포를 안 하니까 막 스트레스가 받는 거야, 내가.
네. 네. 음, 네.
그래서 피디님한테 오늘 했고, 어쨌든 간에 짧은 젊은 나이에 그렇게 해서 좀 안 됐긴 안 됐어요.
네. 네.
왜냐면 나이라도 많이 먹고 정치 생활을 좀 많이 했으면 괜찮은데, 잘하고 못하고 간에 그래도 한
네. 네. 생명이고 인생인데. 네.
그러면 보면 안 됐지.
예. 네.
그리고 또 그 집이 애 마누라도 있고 자식도 있잖아.
네.
짠한 마음이 들어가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그냥 아유 가슴이 복받치고 속상한 거가 있어.
아, 그냥 선생님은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서, 네, 예, 맞죠.
인간으로 봤을 때 얘기야.
네, 네, 네.
북한은 원래 싫어하잖아. 우리가 다 온 국민이. 근데 신령은 한 신령이다 그래.
아, 그렇죠.
북한이나 우리나 씨가 똑같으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에 큰 일이 자꾸 뭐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생각하니까 인간과 인간을 볼 때 불쌍한 생각이 들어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왜 이놈아 밭을 엎었냐, 왜 밭을 갈아엎었냐. 그 집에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그 밭을 갈아엎은 밭에 네가 네 똥에 주저앉듯이 네가 주저앉았구나 이놈아 어떡할 거냐.
음, 네, 음, 네, 네,
땅을 치는 거야. 아, 나한테 그래갖고서 실려갖고 땅을 치는데 내가 어떻게 해.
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막 답답한 거지.
아,
그래갖고 막 내가 열이 막 올라왔다니까요. 그러니까 막 통곡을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똥에 자기가 주저앉아갖고 지금 이런 형국이 나와서 그렇게 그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자기도 소생을 못하는 거잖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지개빨이 보이고 그 상여가 보이고 많은 국민이 땅을 치고 울고 그런 형국을 메밀꽃, 응?
네, 네,
메밀이다 메밀이다.
네,
메밀이 그냥 싹둑싹둑 잘리는 걸 보이고 메밀이 그냥 이파리 꽃 있잖아요.
네, 꽃몽오리, 네,
근데 그 꽃이 내가 그게 뭐냐고 물었더니 상복이래.
네. 아,
메밀 그 꽃이.
꽃이요.
어, 어, 예.
하얀색 꽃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어,
그게 보이면서 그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장사 치르는 거지 뭐.
네,
수백억 이권 나라를 다 치고 흔들어도 죽어지면 한 줌의 흙과 물밖에 안 되는 세상인데 죽어서 땅속에 할아버지가 그렇게 이뤄놓고 아버지가 했어도 지금 죽어지니 소용이 없듯이 이 사람도 바등 됐기만 하고 저기만 했지 젊은 나이에 부 하나 못 이룬 거야.
네, 네, 네,
잘 살긴 했지.
음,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게 부가 아니야.
음, 네,
편하지가 않았잖아. 맨날 공부하고 나서 싸우고 어떻게 하면 이 우리나라 뺏으려고 그러진 않았겠지. 전 세계를 흔들려고 그런 부모들이 꿈꾼 거를 이어받다 보니 희생물이 된 거나 마찬가지지 뭐.
네,
또 이건 중국에서 나라를 북한을 문제가 생기면 통체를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이게 통찰력으로 통체를 하기 때문에 큰 폭동은 없을 거고 비퉁이 약간의 해서 누가 자리를 잡던지 뭐 하겠죠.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뭐 전쟁은 안 일어나고 문제되는 거는 약간 우리가 들썩대는 그 이 마음은 있지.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인간이니까.
네,
근데 그렇게 뭐 문제 생기는 건 없어요.
네.
그리고 전쟁은 안 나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내 말 들어줘서 고마워요.
아, 별 말씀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